오늘은 호스예요. 저거를 찍었었잖아요. 예전에 이제 여러 가지를 찍었는데 다 터졌어요. 안 터진 게, 고장 안 나는 게 뭐일까요? 국산. 다 해봤는데 잘 고장 안 나는 건 국산밖에 없었어요. 아, 이 호스 별론데 그 파란 호스를 보고 샀는데 이런 호스가 났네요. 어쩔 수 없죠. 일단 국산이라고 하니까 이제 믿어야 되고, <laughs> 그죠? 믿어야 되고, 어, 음, 품질 케이스 마크는 그냥 품질 인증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왔는데 별거 없어요. 터질까봐 이걸 <laughs> 칼질도 못하고, 그쵸? 어차피 쓰면 막 쓰고 이제 그러는데 이렇게 왜 잘 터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무래도 바닥에 돌 같은 게 있고 막 던져 놓고 쓰고 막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이씨. 아무것도 없죠. 그냥 까는 영상. 인간적으로 너무 다 까면 이제 <laughs> 그죠? 시간 너무 걸리니까. 이게 무거워요. 좀 단점이 조금 얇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그죠? 어차피 이 물이 이렇게 두껍게 나가지 않거든요. 물 요만하게 나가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껍게 만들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굳이 두껍게 만들더라고요. 아무튼 입구만 이렇게 만들면 되죠. 입구만. 그래서 여기다 이제 수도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잠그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 거는 빼고 이제 요걸로 이제 껴서 이렇게, 옛날에는 이제 나사로 이제 조였잖아요. 근데 그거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요즘 신형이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옛날 게 아직도 나와서 나사로 이렇게 조이다 보면 손 다치고 막 그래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그죠? 신형이라서, 신형이 아니라 우리나라 거는 이렇게 해서 고장이 안 나요. 간단하게 생겨서 이제 꺾인 거는 좀 마음에 안 들죠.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되는데 이게 더럽게 안 빠질 거야 아마. 꺾인 게 좀 그러죠. 그래서 자르면 되죠. 여기 잘라서 하시면 돼요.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잘라 볼까요? 그냥 한번 영상이니까, 그죠?
유튜브니까 그냥 잘라 볼게요. 그래서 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자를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마. 귀찮은데 이거 뭐 잘 잘라. 빠지지도 않을 텐데 이거 잘. <laughs> 그쵸? 지금 빠지지도 않죠? 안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칼로 찢어야죠. 가장 간단한 방법이 칼로 찢는 거예요. 손 안 다치게 이제 바닥에 놓고 하는 게 가장 안전하죠. 이렇게 해서 자르면 돼요. 그냥 이렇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고장 안 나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고장 안 나요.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다고 자랑하더라고요. 관심 없어요. 왜 관심이 없을까요? 두 겹이 한 겹이든 무거우면 안 돼요. 일단 무거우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이걸 먼저 넣고, 그죠? 이 방향이 있어요. 이쪽이 방향이죠. 고 들어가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잘 들어가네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끼다 보면 이게 저거나 구겨지거든요. 그러니까 빼서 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힘드니까 이웃집 남자분에게 부탁하거나 뭐 그러면 되겠죠. 이게 끝까지 갈 필요도 사실 없는데 한번 이제 끝까지 해볼게요. 이게 끝까지 가면 좋은데 인간적으로 이게 끝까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설계 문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낄 수 있고 쉽게 뺄 수가 있고 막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빼는 거는 어렵더라도 이렇게 쉽게 낄 수 있어야 되는데 <laughs> 이건 불로 지져야지만 들어가죠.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이거 보여드리면 어차피 무는 거는 요 끝에 밖에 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 끝에 여기 라인만 무는 거예요. 전체 라인 다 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끝까지 막 안 들어간다고 이제 막 불로 지지고 막 손으로 하고 할 필요 없어요. 터지면 또 불로 지지면 되고 그때서, 그죠? 그냥 개봉기 <laughs> 영상만 다룰 줄 알았는데 의외로 할 게 많네요. 찍을 게 많네. 이거 꽉 조이면 되죠. 꽉 조여서 안 내려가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살짝 돌려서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까지 해줘야겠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튼튼하죠. 이거 한 번도 이거는 고장이 안 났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다른 거에서 고장이, 이것은 이제 저희 어머니 무겁다고 <laughs> 시부렁시부렁 걸 텐데 어쩔 수 없어요. 계속 터지니까, 이거 안 터진다고 파는 거니까 안 터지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